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39장 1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요셉의 옷을 보관하고 있다가 주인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이 데리고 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 방으로 들어왔으나 내가 소리를 지르자 자기 옷을 내 곁에 벗어두고 달아났습니다. 주인은 그 말을 듣고 대단히 화가 나서 요셉을 잡아 감옥에 쳐넣었는데 그곳은 궁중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를 축복하셔서 간수장의 사랑을 받게 하셨다. 그래서 간수장은 감옥의 죄수들을 다 요셉에게 맡기고 감옥 안에 제반 업무를 그가 처리하게 하였으며 요셉이 책임 맡은 일에 대해서는 전혀 간섭하지 않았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모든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이었다. 아멘. 요셉은 보디발로 인해 억울하게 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축복하심을 통해 간수장의 사랑을 받게 하셨고 감옥 안의 모든 일들을 요셉이 처리하도록 하셨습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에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창세기 39장 40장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